그 러닝 문화유산이 러닝 크루인가요?
성격을 아직 어떤 단어로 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. 문화유산을 달리는 사람들의 무리? 글쎄요. 굉장히 우연한 계기에 진행을 하게 되어서 우연찮게 지금까지 하고 있는 상황인데,
약간 그런 느낌인가 보다. 속도 위반. 그러니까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어떻게 자랄지 모르겠고 태아는 어떻게 클지 모르잖아요.
네, 약간은 지금 태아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뱃속에 있는 것 같고요.
아니, 뱃속에 있는 상태입니까?
뱃속에 있는 거를 비밀리에 하고 있다가 올해부터는 내 뱃속에 애가 있어라고 얘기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. 작년에 친구들이랑 달리기를 하다가 광화문 앞에 신호등이 걸려 있었는데 또 좀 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.
음. 음.
광화문이 어쩌고 경복궁이 어쩌고 이렇게 얘기를 한두 마디 한 것 같아요. 그랬더니 같이 뛰고 있던 친구가 와, 그런 얘기를 누가 좀 이렇게 달리면서 해주면 정말 좋겠다. 광화문역이랑 경복궁역이 따로 있어서 광화문이 경복궁하고 연관이 돼 있는 문화재인 걸 몰랐다. 문화유산인 것을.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머, 그럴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처음 했어요. 그때.
그때 사랑이 시작됐구나.
그때 사랑이 시작됐지. 그러면서 아, 이거를 사람들한테 한번 얘기해 줘 볼까? 그럼 한번 해볼까? 하고 작년 5월부터.